해충 방제 솔루션은 IPM PDCA에 의해 방제 솔루션을 계획하고 맞춤 방제 실행하며 분석된 데이터를 통해 차별화된 개선 조치를 실시합니다. 비래 해충은 1차 외부 서식지에 설치한 실외용 살충 장치의 유인 등으로 해충을 유인하고 살충하여 내부 유입을 제어하고, 2차 인접 경계 지역의 대형 방충 가이드를 통해 바닥에서 상부까지 내부로 유입되는 다수의 해충을 광범위하게 유인하여 포획하며, 3차 내부 침입 개체 제어는 확장형 비래 해충 포집 장치를 통해 내부로 유입 또는 내부 발생 해충을 포획하여 관리합니다. 보행성 해충은 1차 근원 및 서식지가 될 수 있는 외부 서식지에 살충 및 잔류 분무를 진행하고, 2차 실별 보행성 해충 트랩을 설치하여 해충을 모니터링하며, 3차 전용 약제 살충은 모니터링된 해충에 맞는 전용 약제를 도포하여 해충을 제어하게 됩니다. 설치류는 1차 외부 서식지의 설치류 장비 내부에 특수 제형의 약제를 투여하여 개체수를 제어하고, 2차 인접 지역에는 설치류 장비 내 호식성을 확인하여 포획 또는 분재 살서제를 도포해 내부 침입을 예방하며, 3차 내부 침입은 설치류 전용 포획 장비로 내부 유입을 관리합니다. NK는 독보적이고 독창적인 해충 유입 원인을 개선 조치하는 차별화된 해충 솔루션으로 해충의 근본적인 원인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직접 개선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솔루션은 다중이용시설의 안전한 실내 공기 유지를 위해 바이러스 살균기, UV 파워 살균 커튼, 대물 소독기, 공기방향 탈취기, 손소독기 등의 첨단 살균 장비를 통해 효과적으로 상시 공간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물체 살균은 오염된 공간의 시설, 설비, 도구, 물품 등의 물체 표면을 살균하여 바이러스 및 세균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며, 바닥 살균은 바닥면, 벽체 등의 시설물 표면 전체를 살균하여 바이러스 및 세균의 전파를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표면 살균은 인구 밀집 공간에서 손이나 비말 접촉이 빈번한 부분이나 표면의 약제를 집중적으로 닦아 관리하며, 항균 코팅은 표면 살균 직후 화학적 또는 물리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항균 코팅제를 도포하여 장기간 무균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며, RLU 수치 측정을 통해 살균 효과를 검증합니다. 기업부설연구소의 분석과 국가기술표준원 인정기관의 협약으로 정확하고 공신력 있는 분석 결과를 제공하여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방제 결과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월별 통계, 분기, 반기, 연간 통계 보고서를 통해 맞춤형 연간 계획을 수립하고 해충 동정, 이물, 성분 분석을 실시하여 혼입 예방, 재발 방지, 피해 최소화 등을 위한 다양한 대책을 도출합니다.